어서오세요. 쏘다화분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5월 18일 목요일이에요. 370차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설마 아직도 그냥 눈팅만 하시고 구독, 좋아요 안 누르신 분이 계시다면 제가 좋아요까지는 강요 드릴 수 없어요. 왜냐면 안 좋은 날도 있을 수 있으니까. <laughs> 대신 구독은 한번 꾹 눌러주세요. 그러면 구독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 하시면 저희가 영상 딱 올림과 동시에 연락이 갈 거예요. 와서 봐주세요 하고, 지금 보이는 요 아이들은요, 백강분에 식재한 제 다육입니다. 보세요. 예쁘지요? 이렇게 자세히 보여드리기엔 조금 민망하고 <laughs> 이런 느낌이에요. 이 아이는 처음에 심었을 땐 그래도 화분 가득 좀 그랬는데 예뻐지고 있느라고 막 하엽도 치고, 제가 지금 손길이 바빠서 하엽을 못 대고 급하게 데려왔어요. 그리고 이거는 여러분 흔히 보시는 12,000원짜리 예쁜 화분 그건데 여기 금이 갔어요. 그래서 제가 큐빅을 붙여서 이렇게 사용했답니다. 표 안 나고 더 예쁘고 이런 느낌이죠. 이 아이는 오늘 데려온 신상 퍼플라이트. 오밀조밀 예쁘죠? 이런 거 식재하셔도 괜찮고 철화 심으셔도 예쁘고 창 심으셔도 예쁩니다. 그냥 자랑샷이에요. <laughs> 이 백강분은 조금 이따 만나보고요. 오랜만에 만나는 동백입니다. 동백꽃. 꽃이 혹시 다른 꽃이면 어쩌나 싶지만 제가 볼 때는 이파리도 그렇고요. 이게 동그랗게 묘사한 게 동백꽃 같아요. 제가 동백이라고 부르는 아이. 8,000원짜리 사이즈도 좋고요. 지름이 12cm, 키가 10cm. 완전 인기 많았던 아이예요. 두고두고 숨겨놓고 조금 조금 꺼내서 보여드리는 <laughs> 8,000원짜리 8개 묶었습니다. 64,000원 세트죠. 4,000원 떼고 60,000원에 갑니다. 여기는 사각분입니다. 18,000원짜리 사이즈 좋은 아이들. 높이는 12cm, 위에 혼자만 12.5cm, 그리고 13cm가량 나오는 사각이에요. 사각인데 이렇게 동그스름한 느낌이 나고요. 큐빅 2개 반짝반짝 붙어 있고요. 3개짜리도 물론 있습니다. 튼튼하고요. 변함없이 사랑받는 스타일이죠. 이것도 원형분도 있고 이런 사각분도 있고. 18,000원. 가격이 예술입니다. 4개 하면 72,000원이에요. 예술인 가격에서 또 할인까지 드리면 더 예술이니까 예술은 하셔야 합니다. 72,000원 아이 60,000원에 갑니다. 가성비 좋은 아이. 그래서 요즘 아주 핫합니다. 여러분들이 데려가셨습니다. 어떤 아이들 심으셨는지 궁금해요. 분명히 커다란 창이나 철화나 이런 걸 식재하셨을 거예요. 초록이 심어도 딱 어울리는 그런 화분입니다.
오른쪽, 왼쪽 요 아이들이 키가 조금 커요. 작은 걸로 잴게요. 13cm가 넘어요. 13.5 정도. 내경은요, 제일 작은 게 15.5cm, 큰 거는요 16.5cm, 1cm 정도 차이 납니다. 얘가 제일 큰가 봐요. 16.5? <laughs> 아주 깔끔한 타입이고요. 다리 안정감 있죠. 몸체랑 이렇게 일체형으로 깔끔한 타입. 틈도 없이 깨끗하게 내부도 좋고요. 사이즈 이렇게 큽니다. 14,000원이에요. 가격이 아주 그냥 <laughs> 4개 56,000원이고요. 무료 배송합니다. 이 가분입니다. 요 아이는 반짝반짝 큐빅이 들어가 있어요. 제가 그냥 제 마음을 표현했습니다. <laughs> 내경이 11.5cm 정도, 키요 11cm 살짝 넘지요. 네, 11cm 보시면 되겠습니다. 요 아이들 25,000원짜리 창 심기 좋고요. 이렇게 깊이가 있어서 하울시아 같은 아이들 심으셔도 좋습니다. 자, 깔끔하고 예뻐요. 25,000원짜리가 3개면 75,000원 세트. 오늘은 60,000원에 모십니다. 인동분 왔어요. 뒤에 백강분이랑 이렇게 섞여 있으니까 애들이 그냥 옹기종기 옹기종기 너무 예쁩니다. 한 판입니다. 한 판. <laughs> 7,000원짜리예요. 귀엽고요. 요 정도의 사이즈입니다. 거의 종이컵 수준이다 보시면 되겠어요. 물론 종이컵보단 크지만 사이즈 비교하시려면 요 정도 느낌이에요. 입구도 거의 비슷해요. 얘가 사각이고 얘는 원이고 그 차이지요. 키 보시면 8.5, 지름은 7cm가 살짝 넘는데 요건 사이즈 차이가 조금씩 납니다. 키는 대체로 비슷하고요. 입구도 다 7.5 정도는 나오더라고요. 손으로 주물럭주물럭 만든 아이들 귀엽게 큐빅까지 반짝반짝합니다. 7,000원 8개 56,000원이고요. 무료 배송 드릴게요. 휴식분 왔습니다. 20,000원짜리고요. 키가 좀 있는 아이라서 수형 있는 것도 괜찮고 창 하나 심으셔도 괜찮고 키는요 11.5cm 정도, 바깥지름이 9.5, 내경은 7.5가 살짝 넘게 나옵니다. 화려한 꽃이에요. 화려한 꽃인데 막 반짝거리는 광이 아니라서 또 한 톤 죽여준 느낌. 꽃도 화려한데 막 광까지 번쩍번쩍 나면 좀 그렇잖아요. 그쵸? 적절하니 예쁩니다. 물구멍이랑 다리 3개 튼튼하게, 안쪽도 깔끔하게 80,000원 세트예요. 여기에는 선물이 따라가는데요. 짠 1개, 짠 2개 요렇게 갈게요. 20,000원짜리가 3개예요. 키 큰 아이 하나 포인트로 이렇게 넣었고요. 아주 깔끔하죠? 흰색이 제일 예쁜 것 같아요. 여기가 9.5cm, 여기는 11cm 살짝 넘습니다. 이 아이는 군생 심기도 좋고요. 은근히 깊이감도 있고요. 나무랑 집이랑 예쁜 아이들. 이렇게 세트 세트 느낌. 완전 세트죠.
이 아이들도 2만원. 내경으로 갑니다. 내경 10.3cm 나오는 거 보니까 꽤 크죠? 이쪽도 10.2나 3 요렇게. 키는요 9.5cm. 아, 진짜 예쁘다. 여기에 식재해보세요. 더 이쁘답니다. 6만원 세트에는 또 이 아이 하나 드릴게요. 사이즈 궁금하실까요? 지름이 9cm예요. 키가 9cm입니다. 선물이에요. 아라토기 화분입니다. 아시죠? 아라. <laughs> 아라토기예요. 이 아이들은 가성비 정말 갑이에요. 저희가 요즘 가성비 갑인 화분들 많이 보여드리고 있는데, 아, 진짜 예술 말고 뭐라고 할까요? 아트예요, 아트. <laughs> 우리 컵 이렇게 보시면 아유, 컵이 민망하죠. 컵이 쭈구리가 됐어요. 이 아이가 얼마나 큰지. 키 보시면 15.5cm, 지름이 18.5cm. 네, 어디 볼까요? 똑같이 나오네요. 사이즈도 아주 일정하게 나오고요. 몸매 보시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멋지죠? 다리는 물구멍도 아주 뻥 뚫려 있고요. 안정감 있는 다리. 일체형이라 뭐 어디 갈라지고 한 것도 없어요. 너무 괜찮죠? 2만원이랍니다. 그래서 6만원 세트가 되었답니다. 역시 아라톡이요. 이 아이들은 개당 3만원짜리 두 개가 6만원입니다. 키가 16cm, 바깥 지름이 19.5cm 나와요. 입구가 프릴프릴한 느낌이에요. 이렇게 일정하게 잡힌 프릴. 앞모습, 그리고 여기가 뒷모습이에요. 색감도 너무 멋있죠? 안쪽도 깔끔하고요. 이렇게 사이즈 좋은 아이가 두 개 같이 갑니다. 6만원 세트예요. 네, 이번에도 컵을 쭈구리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laughs> 엄청 크죠? 키 보시면 이렇게 컵이 한 2개 반 정도의 키예요. 키가 19cm가량, 지름이 23cm가 넘게 나와요. 옆에 아이 조금 작아 보여서 22cm가량. 여기를 보시면요. 오른쪽 아이는 위에가 동그랗게 잘 나와 있고요. 여기 아이는 프릴프릴이 살짝 동그라미가 조금 안 예쁜 동그라미? <laughs> 그 정도로밖에 표현이 안 되네요. 동그랗지 않은 건 아니라서. 그래서 지름이 조금 작게 나온 느낌이 있습니다. 이거 사이즈 큰 아이입니다. 조금 전에 본 거 똑같은 거 아니고요. 사이즈 큰 아이. 개당 4만원이에요. 둘 하면 8만원 세트입니다. 홍조부 났습니다. 작고 예쁜 아이들. 반짝반짝 예쁩니다. 키 보시면 8.5 정도, 9cm는 안 되고요. 8에서 8.5 정도. 지름은 여기는 10cm 살짝 넘네요. 또 다른 거 하나 재볼까요? 얘는 네, 다 10cm 살짝 넘네요.
다른 센티를 찾아서 10.5cm도 나옵니다. 이 아이들 12,000원짜리고요. 이렇게 생긴 아이들 다리도 귀엽죠. 6개니까 72,000원 세트입니다. 조금 전에 보신 그 아이 맞습니다. 맞는데 뭐가 다르냐면요. 반짝반짝이 다르죠. 큐빅이 있는 아이 개당 14,000원짜리입니다. 12,000원짜리 사서 내가 큐빅 붙이지 뭐 이러시는 분도 계시고, 큐빅이 없어도 몸매 자체가 예쁘니까 큐빅 없는 거 조금 싼 거 할래 하시는 분도 계시고요. 직접 이렇게 다 붙여주시니까 고맙습니다 하면서 이거 하시는 분도 계시고요. 취향껏 하시면 되겠습니다. 지름 10cm, 키요 8.5 정도. 아까 보셨죠? 제일 작은 게 막 10.3 이렇게 나왔으니까 이 아이가 아마 제일 작은 걸 거예요. 혹시 모르니까 다른 거 재볼까요? 예, 네, 10.23cm 나옵니다. 요런 아라리, <laughs> 우리가 아라리라고 하는데 요 아이가 그래도 가장 인기 많았어요. 몇 개 없는 것 같은데 여기 이 세트에 하나 또 들어있네요. 84,000원 세트고요. 준소유 6,000원짜리 선물 하나 따라갑니다. 여기는 70,000원 세트입니다. 35,000원짜리가 2개. 키 보시면 13 정도, 여기는 14.5, 여기도 거의 15cm 됩니다. 내경은 한 1.5에서 2cm 빼시면 나올 것 같아요. 멋있죠? 예쁘죠? 여기는 손가락 들어가지는 않아요. 아, 가느신 분들은 들어가겠다. 제 손가락은 안 들어가지만 이렇게 잡아지기도 해요. 몸매가 아주 깜찍하죠? 통통하고 깜찍하고 다리 3개, 물구멍 시원하게 뚫려 있고요. 쌍둥이처럼 닮은 아이들 꽃 느낌만 살짝 달라요. 이렇게 여기는 꽃이 좀 많이 달렸어요. 5개나 달렸네요. 70,000원 세트에 선물 또 하나 따라갑니다. 이 아이 드릴게요. 여기도 35,000원짜리가 2개 나왔습니다. 70,000원 세트. 키 보시면요. 12cm 정도, 내경이 큽니다. 16이 넘어요. 이쪽 내경도요. 네, 16 딱 나오네요. 원형분이고요. 깔끔한 타입. 아우, 꽃이 화사하죠. 거의 비슷한 색깔로 이렇게 해놓으니까 얌전하니 예뻐요. 70,000원 세트. 여기도 선물이 하나 따라갈게요. 이렇게 멋진 아이도 있답니다. 완전 멋지죠? 요것도 홍조분이에요. 요런 디테일 보세요. 뒷면 또 다른 것 같고 앞면이 이렇게 단 차이가 있어요. 멋있죠? 손잡이. 여기 딱 보시면 아, 홍조구나 라는 느낌 들어요. 홍조에서 쓰는 푸른색 유약들 이렇게 생겼고, 여기 또 아래 포인트가 이렇게 있네요. 안쪽은 이렇게 물구멍 확실하게 크고요. 이렇게 바람구멍처럼 멋있게 다리가 생겼어요.
사이즈 볼까요? 키가 대략 14cm 보시면 되고요. 조금 낮은 부분은 13.5 정도, 여기도 거의 13.5, 13.5 보시면 되겠네요. 긴 쪽 지름은 20cm, 약간 타원형이니까 여기 짧은 쪽은 17cm 정도, 여기는요, 여기도 20cm 정도, 여기는 16cm 정도 됩니다. 이렇게 생긴 아이 철화 심으면 너무 멋있을 것 같아요. 10만원 세트입니다. 여기 선물 따라갈게요. 오늘 처음 보여드리는 아이인데 선물로 먼저 드립니다. 국산 수제분. 요런 호리병 타입이 또 식재 놓으면 예쁜 거 아시죠? 지름 11cm, 키는요 12.5cm. 선물로 같이 가요. 건이분 만둥입니다. 만원짜리가 6개, 6만원 세트죠. 지름이 13.5 정도 나와요. 대부분 비슷합니다. 큰 차이 없어요. 키는 11cm 이상. 또 이런 아이는 키도 크네요. 자, 깔끔한 타입이고요. 다리도 날씬해졌어요. 그래서 가벼워졌습니다. 물마름은 더 좋아졌다고 하더라고요. 6만원 세트예요. 이 아이들도 건이분 만둥이. 처음 보시는 분들 깜짝 놀라시죠? 이런 아이가 만원이라고요? 네, 만원입니다. 국산분이라고요? 네, 맞습니다. <laughs> 여기는 약간 색깔이 반전 매력이 있네요. 그죠? 만원짜리인데 사이즈가 이렇게 좋아서 인기가 많은 건이분 13.5cm 바깥지름이고요. 내경은 10.5cm 나옵니다. 키는요 10.5cm 정도. 귀여운 고리분 포인트가 이렇게 여기가 포인트예요. 다리 이렇게 통통한데 많이 무겁지 않습니다. 예전보다 훨씬 더 가벼워졌고요. 만원짜리 요 정도의 지름이면 창 그냥 거뜬하게 6개 해결되는 거예요. 중품 이상의 창이 해결됩니다. 이렇게 짙은 색깔도 있고요. 이 짙은 색깔은 인기 좋아요. 많이 없습니다. 비율을 보시면 아시겠죠? 많이 없어요. <laughs> 6만원 세트예요. 사각분이에요. 15,000원짜리고요. 키가 13 가까이 됩니다. 지름은 14cm 정도 됩니다. 내경은 12.5cm 조금 모자란 거 보니까 12.5다 하셔도 되겠어요. 이건 짙은 그린색이고요. 만원짜리보다 훨씬 사이즈 좋지요. 정리도 깔끔하게 되고요. 6만원 세트입니다. 사이즈 좋은 아이들 개당 22,000원입니다. 키가 제일 작은 아이가 13.5가 넘지요. 얘네들은 더 크니까 얘로만 잴게요. 내경은 16.5 정도. 이렇게 사이즈 좋아요. 컵 보시면요. 컵이 이렇게 돌아다녀요. <laughs> 이 정도 사이즈. 손 해봤자 쑥 들어가지요. 이런 타입.
받아보시고 너무 고맙다고 문자 주신 분 계셨어요. 밤 늦게라 망설이다가 문자 주셨다고 장문의 문자를 이만큼을 적어 보내주셨는데 너무 멋지다고, 생각보다 더 멋있다고, 그리고 정말 뭔가 작품 같은 느낌이 든다고 하셨어요. 받아보시고 좋았다고 하시면 저희들은 몇 배로 더 행복하고 감사합니다. 그런 댓글은 정말 힘이 되지요. 이 아이들 22,000원짜리인데요. 얼굴이 조금 요렇게가 짧고 요렇게가 긴 느낌? 약간 반듯하지 않아요. 반듯한 아이들 이미 다 나갔고요. 조금 안 반듯한 아이들이 좀 남아 있어서 요것도 조금 안 반듯해요. 그래서 오늘 66,000원, 60,000원에 보내면서 12,000원짜리가 하나 따라갈 거예요. 이 아이 선물로 보내드릴게요. 13 가까이 되고요. 12, 여기도 13 가까이 됩니다. 60,000원에 내 아이가 가요. 백강분 나왔습니다. 뒤에 아이들은 제 거예요. 안 돼요. 앞에 것만. <laughs> 앞에 거 12,000원짜리입니다. 요거 얘도 12,000원짜리인데 프릴 있고요. 이거는 프릴 없는 아이인데 사이즈는 얘가 확실히 좋아요. 9.5cm. 키는요 7cm 살짝 넘습니다. 사이즈 차이 조금 나서요. 이렇게 잘 나오는 아이는 거의 10cm 가까이 나오는 사이즈도 있어요. 여기도 10cm 가까이. 요 세 개는 쪼로록 비슷하고 요 두 개는 사이즈가 좀 더 커 보여요. 크면 좋지요 뭐. 그쵸? 같은 금액에 아주 예쁘고요. 식재하시면 더 예뻐요. 제 말이 맞습니다. 한번 해보세요. 60,000원 세트입니다. 아, 너무나 예쁘죠? 요 뒤에 아이가 요 아이예요. 하필이면 여기에 금이 가가지고 제가 톡 부딪혀가지고 그래서 여기에 큐빅을 하나씩 붙였더니 조금 더 예뻤더라, 이런 <laughs> 느낌입니다. <laughs> 12,000원짜리 여기도 사이즈 차이는 조금씩 나는데 우리 딱 봐도 흰색, 핑크색 요런 아이들은 조금 크고요. 우리 보라랑 주황이가 조금 작은 것 같으니까 8.5의 지름, 내경은 6.5 가까이 나오고요. 키는요 7cm 보시면 돼요. 색깔 진짜 예쁘죠. 요렇게 멋지게 나가는 이거를 뭐라고 부르시더라? 지다이? 지다이 기법, 공법? 그렇게 표현하시더라고요. 요거 가볍습니다. 그리고 물마름이 아주 좋다고 해요. 다육이 잘 큰다고. 그 전에 제가 유튜브 하기 전에 쓰시던 분들이 제보를 주셨습니다. 너무 멋지죠? 물레분이라고 다 똑같은 물레분이 아니고 유약분이라고 다 똑같은 유약분이 아닙니다. 이 아이들 다 받아보시면 자체로도 선물이다 하실 테지만 그래도 선물 하나 드릴 거예요. <laughs> 여기 조금 모양은 살짝 찌그러졌는데 식재하시면 괜찮을 거예요. 6,000원짜리입니다. 12,000원짜리 사각분입니다. 정사각 같지요? 아니지요? 짠! 아, 예쁘죠? 자리 차지를 너무 많이 해서 제가 길게 늘어놓으면 화면 밖으로 나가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감쪽같이 속았을까요? 안 속으셨을까요? <laughs> 요것도 12,000원짜리예요. 긴 쪽 지름이 10cm가량, 짧은 쪽 지름은 9cm가 조금 안 돼요. 키는 7cm. 작은 철화 심으셔도 예쁘고요. 창 하나 심으셔도 괜찮습니다. 등 돌린 아이들, 등 붙인 아이들 그런 거 심어도 예쁘고요. 이렇게 가로가 긴 거 필요하더라고요. 12,000원짜리가 6개, 72,000원 세트입니다. 이 아이가 또 인기쟁입니다. 핑크색 참 예쁘네요. 더 이쁘게 나온 것 같아요. 조금 더 환하게 나온 건가? 제가 갖고 있는 아이보다 조금 톤이 더 밝아진 듯 하고요. 다리 너무 귀엽죠? 짤뚱한 다리. <laughs> 귀엽고요. 위에는 프릴프릴 예쁩니다. 16,000원짜리예요. 지름 보시면 10.5 정도 됩니다. 긴 쪽 지름으로 잰 거예요. 여기는 9.5cm. 아우, 정말 오동통 예뻐요. 뭔가 생명체 같아요. 말할 것 같아요, 금방. <laughs> 5개 세트고요. 요거 하시면 또 선물 하나 따라갑니다. 여기는 20,000원짜리 아이들 5개예요. 100,000원 세트입니다. 13cm 넘게 나오네요. 네, 13cm. 작은 건 13, 큰 건 13. 몇 나오네요. 그리고 키도 대략 8.5cm 전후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노란색 쨍하니 예뻐요. 깔끔하지요? 다리랑 보시면 정말 요 정도 사이즈, 이 정도 무게 예술입니다. 100,000원 세트. 여기에 선물 2개 드려요. 빨강으로 맞췄습니다. 이렇게 하면 12,000원이죠. 선물이 이렇게 갈게요. 12,000원짜리가 5개, 60,000원 세트입니다. 주황색이 사이즈 좀 커요. 보라색이 좀 작아 보이니까 보라색으로 재겠습니다. 내경이 8cm가량 나오고요. 키는요 6cm 살짝 넘네요. 큰 거는 6.5가 넘기도 하고요. 얘도 6cm 살짝 넘지요. 얘가 제일 작아요. 다른 아이는 좀 더 크다 보시면 되겠어요. 색깔이 아주 깔끔하고 예쁘고요. 가볍고요. 60,000원 세트입니다. 귀염둥이들 여기도 60,000원 세트, 개당 12,000원이죠. 내경이 7.5 정도 나오네요. 네, 7.5 정도. 이건 또 안으로 이렇게 살짝 말아 올린 깔끔한 타입이라서 내경은 살짝 작게 나오고요. 키는 6.5 정도 나옵니다. 주황색도 한번 보여드리고요. 짜짜짠. <laughs> 흰색도 보여드리고요. 식재하시면 더 예쁜 화분입니다. 오늘의 마지막 화분입니다. 가성비 갑으로 끝나겠습니다. 이렇게 사이즈 좋은데 5,000원.
지름이요 11.5cm가 넘고요. 키가 9.5cm 나와요. 국산분 맞습니다. 그림까지 다 그려져 있어요. 다리 4개. 그런데 이런 아이가 5,000원이에요. <laughs> 사이즈 완전 좋죠? 전에 한번 보여드렸더니 많이 주문하셔서 저희가 겁을 먹었어요. <laughs> 수량 필요하신 대로 말씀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일단 6개만 묶었습니다. 3만원 세트고요. 오늘도 함께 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복 많이 받으세요. 구독자 3,000명을 향해서 고고 고고 함께 달려주세요. <laughs> 오늘도 쏘다분, 내일도 쏘다분.